아침부터 왜? 왜 이렇게 신경질을 내? 아, 몰라. 쉬할 거야. 쉬해, 쉬해. 이제 됐어? 해도 돼? 알았어. 신이. 응. 어제부터 계속 신경질이야? 뭐 맨날 신경질이긴 하지만. 물 마셨어? 쉬도했어? 혼자 했어? 내가 도와줬는데? <laughs> 목소리 작아졌어. 목소리 작아졌어. 귀여워. 나 이제 밥 먹어야지. 응? 심심해서 어떡하니? 뭐? 뭐라고? 아이고 심심해. 아이고 심심해. 앉아, 앉아, 앉아. 응, 앉아. 귀는 왜 그렇게 떠? 간지럽지? 닦아줄게, 닦아줄게. 아유, 또 눈 긁고 그냥. 어쭈! <laughs> 긁지 마, 엄마가 닦아줄게. 어? 너무 세게 긁는 거 아니에요? 어머. 오늘도 예쁨을 다 가졌어. 진짜 미묘다, 미묘. 응? 21세기 최고의 미묘야. 밥 먹고 올게. 나 밥 배고파.